무엇보다 불안하지 않은 곳, 내가 있으면 편안한 곳, 맘 놓고 뭐든지 할 수 있는 곳.
편안한 충전소.
결국 돌아가야 하는 따뜻한 곳?
새로운 내일을 위한 출발선이다.
전주형 사회주택은 전주시와 민간단체가 협력해 주거약자에게 주거비 부담 완화와 주거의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따뜻한 보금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주에는 팔복 추천마을, 청춘101, 달팽이집, 소우주, 비타민하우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주시에 거주하는 무주택자로서 주택 세대 구성원이 도시근로자 2인 기준 월평균 소득 100% 이하, 3인 기준 70% 이하 또는 전주시장이 정하는 취약계층 대상으로 입주 자격이 주어집니다. 또한 거주기간은 최대 20년으로 불안정한 주거 환경을 전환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주는 구도심 안에서 우리가 문제를 찾아보자. 그리고 무조건 임대주택을 지어놓고 필요한 사람들 들어와라 이런 게 아니고 누가 필요할지를 고민을 한번 해보자. 우리한테 네모 반듯한 건축법상 필요한 법만 통과한, 소방법만 통과한 건축이 아니고 진짜 주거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주거를 주자. 이게 우리 전주시가 앞으로 가야 될 방향입니다.
지방에서 최초로 한국주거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이 운영하고 있는 사회주택 청춘 101과 추천이 따뜻한 보금자리가 돼주고 있습니다.
주거 복지를 위해서 현장에서 집을 고치거나 새로운 건물을 신축하거나 해서 취약계층들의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위해서 현장에서 일하는 협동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주시 완산구 중화산동에 위치하고 있는 청춘 101은 무주택 여성 청년을 대상으로 범죄 예방 디자인을 적용한 여성안심 사회주택으로서 범죄 취약 지역으로부터 여성 청년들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증금이랑 월세가 저렴하다 보니까 다른 거주지보다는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것이고, 여성들만 거주할 수 있는 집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CCTV도 있고, 그다음 여기 주변에도 가로등이 환하게 있어서 밤에도 좀 돌아다니기가 걱정이 덜 되거든요. 그래서 안전하다.
전주시 덕진구 팔복동에 위치한 추천은 지방 최초로 도시재생 지역의 무주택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따뜻한 공간을 제공하고 예술가 레지던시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전에 있었던 residency도 되게 좋은 환경이었고요. 근데 편했는데 창작 공간하고 주거 공간이 붙어 있다 보니까 약간 이게 삶하고 작업이 분리되어지지 않는 느낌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여기 오니까 분리되어 있으니까 약간 출퇴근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은 작업대로 몰두할 수 있고 또 여기 오면은 편하게 쉬는 공간으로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전주시 완산구 동완산동에 위치한 달팽이집은 청년 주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청년들이 직접 나서 운영하고 사회적 가치를 따뜻하게 만들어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평등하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공간이 생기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역 안에서 청년이 외롭지 않고 편안한 공간들은 더욱더 생겨야 되고, 그 시작으로 저희 같은 사회주택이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2019년 전주형 사회주택 소우주는 청년 대학생을 대상으로 주거 빈곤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 완화 및 주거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안전한 사회주택으로서 현재 입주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집은 품이다. 우리가 인간은 본능적으로 누구를 안아주고 싶어하고 누구에게 안기고 싶은 게 인간의 원래 태어날 때 그 본능이거든요. 그렇게 엄마 품에서 자란 것처럼 그런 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기고 싶은 곳, 또 안고 싶은.
누구에게나 따뜻하고 오래도록 머물 수 있는 공간, 집. 더불어 상생하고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 돼야 합니다. 전주형 사회주택은 모든 사람이 안정된 보금자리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